쿠폰이라도 하나 딱 달아놓으면 달아놓지 않는 최저가보다는 훨씬 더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내가 좀 더 비싼 물건을 사는데 여기에 스타벅스 기프티콘이 있네? 라고 인식을 하고 구매 버튼을 누릅니다. 이게 소비자의 심리 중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즈로그 백구입니다. 어제 올린 영상이죠. 이 도매 가격이 최저 가격보다 높을 때 최저가에 다른 상품을 사가지고 고객한테 보낸다는 내용이었어요. 여기서 공통된 댓글이 달렸습니다. 바로 마진 부분이에요. 최저가가 버젓이 있는데 여기서 내가 마진을 붙여서 어떻게 판매를 하느냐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실제로 판매를 해보면 최저가가 당연히 잘 팔립니다. 하지만 중저가, 고가에 형성된 제품을 굳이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제 영상에서도 늘 말씀을 드렸다시피 최저가 경쟁을 하는 걸 매우 싫어합니다. 최저가 상품을 가지고도 나만의 가치를 부여하면 그 가치가 내가 결정하는 가격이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최저가 상품을 가지고도 마진을 붙여서 충분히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판매를 하느냐? 많은 분들을 만나다 보면 일반화적인 오류에 갇혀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도 최저가가 분명히 있는데 여기에 마진을 붙이면 상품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게 팔리겠냐는 거죠. 하지만 팔립니다. 자, 예를 들어보죠. 어제 영상에서 도매 사이트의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가져다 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내가 상품이 없기 때문에 사진을 찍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대로 가져다 씁니다. 상세 페이지 사용 허용이라고 적혀있기 때문이죠. 거기에 내 가치를 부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쓰고 가치를 더해주는 나만의 상세 페이지를 추가를 하시면 돼요. 플러스 내가 최저가격보다 높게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 고객한테도 대가를 줄 수 있는 항목을 집어넣는 겁니다. 가령 상세 페이지 위에 포토 구매평을 남기면 추첨을 통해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쿠폰이라도 하나 딱 달아놓으면 달아놓지 않는 최저가보다는 훨씬 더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내가 좀 더 비싼 물건을 사는데 여기에 스타벅스 기프티콘이 있네? 라고 인식을 하고 구매 버튼을 누릅니다. 이게 소비자의 심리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든 소비자한테 기프티콘을 주면 내 마진에서 그 기프티콘 가격이 빠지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 위에다가 포토 상품평을 남긴 고객님들 중에 추첨을 통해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즉 상품평을 남겼지만 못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상세 페이지에 양념을 쳐야 합니다. 제가 영상을 올릴 때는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다 하시는 줄 알고 영상을 올렸던 거예요. 고객이 같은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제 상품 페이지에 들어왔어요. 고객이 스크롤하는 몇 단계 정도는 아예 나만의 상세 페이지를 꾸며주는 게 다른 제품으로 둔갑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이 몰은 가격이 싸지만 주는 혜택이 없어요. 이 몰은 가격이 비싸지만 뭔가 할인을 해주고 뭔가 기프티콘을 주고 뭔가 많은 혜택이 있어요. 어디를 선택을 할까요? 고객 마음이죠. 이 선택의 폭을 주는 겁니다. 판매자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최저가를 선택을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엄연히 일반화적인 오류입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저는 과거에 판촉물도 판매를 했었어요. 이 판촉물 아이템은 어떠냐면 개인 고객만 있는 게 아니라 기업이나 어떤 단체에서 주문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들은 내 돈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눈에 보이는 제품을 빠르게 주문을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가격보다는 제품을 빠르게 받고 싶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아이템이 항상 어떤 메인 키워드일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키워드라는 게 세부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다양한 시장들이 많습니다. 모든 대중들을 타겟팅을 하는 것보다 타겟팅을 좁혀가는 게 더 유리합니다. 이 장난감 같은 경우에도 유아 장난감은 광범위하죠. 어린이 장난감 광범위합니다. 장난감 더 광범위합니다. 이 메인 키워드 상품군에는 쉽게 비집고 들어갈 틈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세부 키워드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 세부 키워드를 선택한다는 얘기는 타겟팅을 좁히겠다는 거예요. 유아 장난감에 대한 타겟팅을 좁히면 이렇게 됩니다. 4살 남자 아이 장난감 혹은 4살 여자 아이 장난감, 이렇게 타겟팅을 좁혀가는 겁니다. 이 타겟팅을 좁히면 우리가 판매할 수 있는 게 엄청 다양해집니다. 일반적으로는 메인 키워드부터 시작을 해요. 이렇게 장난감부터 시작을 하고요. 여기서 어떻게 하면 타겟을 줄여갈 수 있을지 조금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키워드라는 게 필요하고 세부적인 키워드가 필요한 겁니다. 타겟팅이 좁아질수록 가격은 시장 가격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판매자가 정해주는 가격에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 최저가를 너무 고집하지 말자, 타겟팅을 좁혀라, 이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댓글을 보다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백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